그리고 탑을 잠깐 보겠습니다. 자, 탑 보시면 탑의 재료를 갖고 먼저 한번 나눠볼게요. 첫 번째 뭐 나왔습니까? 석탑이죠. 맞죠? 돌로 만든 석탑이 있고, 두 번째 뭡니까? 한자를 못, 못 읽고 있습니다. 전탑입니다. <laughs> 못 읽고 있죠. 한자를 못 읽고 있습니다. 벽돌 전자입니다. 그러니까 전탑 그래, 전탑. 오케이? 마지막으로 이건 읽을 수 있죠. 목탑입니다. 나무로 만든 목탑이라고요. 자, 이걸 주로 만든 나라가 어디냐? 우리나라는 돌이 좋으니까 석탑을 주로 만들고요. 일본은 주로 어, 일본은 주로 우리 영향을 받아서 목탑을 만들고, 원래도 우리나라 전탑이었거든요. 아니면 목탑이었거든요. 난 영향을 받아서 일본은 목탑을 주로 만들고요. 근데 중국은 흙이 좋죠. 그래서 흙을 구워서 벽돌을 만들죠. 전탑을 만듭니다. 그래서 내가 말했죠. 벽돌이 나오면 어디 거라고요? 중국 겁니다. 아주 단순해요, 진짜로. 중국에 영향받았다. 오케이? 그럼 우리나라 탑은 어땠냐? 원래는 뭐였을 것 같아요? 아까 말했죠. 목탑이었다고. 원래는 목탑입니다. 근데 목탑은 어때요? 현재 거의 없습니다. 이유가 뭘까요? 그렇죠. 불탔죠. 잘 탑니다. <laughs> 그래서 없습니다. 그리고 후의 탑이 바로 석탑이죠. 그래서 초기 석탑은 특징이 뭘 것 같아요? 초기 석탑은 원래 우리가 탑을 뭘로 만들었어요? 나무로 만들었는데 나중에 돌로 만들면 어떻게 만들 것 같아요? 목탑 만들듯이 만들었겠죠. 그래서 초기 석탑은 다 무슨 양식일 것 같아요? 목탑 양식이에요. 이해가시죠? 되게 단순해요. 원래 우리가 목탑을 만들었기 때문에 초기 석탑들은 다 목탑 양식이에요. 뭐 설명할 필요도 없이. 그리고 우리도 전탑을 안 만든 거 아니에요. 응? 처음에는 바로 전탑 만들게라. <laughs> 되게 독특한 탑이 있어요. 돌을 깎아요. <laughs> 차라리 벽돌을 굽지. 처음에 돌을 벽돌 좀 깎아요. 진짜로 그런 탑이 있다니까요. 전탑 양식에 석탑이 있다니까요. 돌 깎아서 전 벽돌 좀 깎아서 탑을 쌓아요. 아, 나 그 너무 힘들 것 같은데 벽돌을 굽지. 그리고 많지는 않지만 일부 전탑이 있습니다. 오케이? 아무튼 우리 탑은 원래는 뭐였다? 목탑이다. 거기에 석탑으로 발전해 간다. 그리고 일부 전탑도 있다. 하지만 전탑 양식 위에 석탑도 일부 있다. 오케이? 처음에는 전탑 양식의 석탑 만들다가 아예 이제 전탑 만들기도 하더라. 이게 편해요, 이게. 그죠? 자, 그러면 우리 삼국시대부터 먼저 가겠습니다. 첫 번째, 고구려 없습니다. 무. 왜 그럴까요? 고구려 탑이 전해지는 게 없어요. 왜 무일까요? 어? 다 목탑이었다는 이야기지. 고구려에서 다 목탑이었다는 이야기예요. 그래서 현재 남아있지 않다는 이야기야. 이해가시죠? 백제 거. 백제 거는 원래 백제도 초기 탑 뭐겠어요? 목탑이에요. 그건 없는 거예요. 그럼 뭐가 그 다음 남은 거 뭐겠어요? 석탑이 남아있겠죠. 그죠? 근데 어떤 양식에?
그렇지. 뭐 이거 만들듯이 만든 석탑이 남아있을 거 아니야. 목탑은 없고. 그치? 그래. 이게 바로 그 유명한 뭐야? 미륵사의 석탑이에요. 오케이? 미륵사의 석탑 특징 뭐야? 현재 남은 제일 오래된 뭐야? 석탑이야. 그건 맞지? 우리 처음 보잖아. 이게 제일 오래된 거야. 오케이? 무왕 때 만들어. 우리 미륵사 봤잖아. 미륵사 세우려는 게 누구였어? 세웠던 게 무왕이었던 거 기억나요? 무왕 때 세워진 미륵사의 석탑. 현재는 가장 오래된 석탑이고요. 맞죠? 현존 최고예요. 가장 오래된 거 맞죠? 그리고 양식이 뭐라고요? 목탑 양식이요. 맞아. 목탑 만들듯이 만들었다. 그 모양이 좀 독특하죠? 우리가 아는 석탑 모양이 아니잖아. 목탑 만들듯이 만든 탑이고요. 오케이? 여기가 있는 유명한 일화를 지금부터 소개하겠습니다. 이게 사리 장원구인데, 오케이? 여기에 이 무왕의 왕비 이름이 나왔어요. 여러분, 무왕 혹시 어, 이야기 들어본 적 있어요? 향가 중에 서동요라고. 요 무왕이 누구예요? 서동이잖아. 서동이 누구랑 결혼해요? 그럼 이 백제 무왕이 될 백제다, 백제. 신라 유명한 신라 공 진평왕의 공주 선화공주와 눈이 맞잖아요. 여러분 칠 세기 백제 신라 관계가 뭐야? 갈 때까지 가죠. 백제는 오직 누구만 패요? 신라만 패요. 그러다 망한 거예요. 왜냐하면 백제가 어느 순간 감정에 치우친 나머지 유연성을 잃어버린 거예요. 백제 성왕이 배신해 죽는 순간에 백제 눈이 확 돌아가 버린 거 아니에요. 그리고 외교 유연성을 완전히 잃어버린 거예요. 그래서 망했어요. 외교는 유연성이 있어야 하는 거거든. 그래서 신라한테 결국 백제가 망한 거거든요. 근데 그 갈 때까지 간 사이에 이 둘이가 눈 맞은 거죠. 고대 삼국판 뭐예요? 로미오 줄리엣. 근데 그것도 성공 실패? 성공한. 실패한 게 아니에요. 새드엔딩, 해피엔딩으로 끝났던, 맞아요? 모두가 삼국유사 이 내용 보면서 이야 그래 그 갈 때까지 간 사이도 사랑은 중요한 거야. 이렇게 우리가 꿈과 희망을 줬던 유명한 일화인데, 에? 왕비가 아니네. 사택 적덕의 따님이 등장했어요. 이게 어마어마한 파장을 일으킨 거예요. 이게 뭐냐면 원래 이제 이 요 미륵사의 석탑이 원래는 다 무너져, 실제 무너졌거든요. 그래서 무너져니까 그 일본 일제 강제도 일본이 여기다 시멘트 발라놨거든요. 그게 나쁜 게 아니라 나쁘게 다 볼 수도 있지. 근데 아무튼 당신은 어쩔 수 없이 시멘트를 발라놨어요. 제대로 복원해주면 좋은데. 그, 그게 너무 흉물스럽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이걸 재복원한 거예요. 그 과정에서 밑에 사리 자운구가 나오는데 이 사리 자운구에 이게 이걸 누가 바치는지가 이야기 나온 거예요.
에? 왕비이신 사택 적덕의 따님께서 바쳤단 말이 나온 거예요. 이 순간 이건 뭐야? 그래, 삼국시대의 로미오와 줄리엣은 역시 뻥이었어. 이분이 된 거예요. 그리고 삼, 더 문제 뭐냐면 이걸 써있는 삼국유사의 기록에 대한 의문이 제기되기 시작한 거예요. 우리가 앞으로 삼국유사를 과연 믿을 수 있냐예요. 여기 여러 설화들이 있긴 했지만 삼국유사는 아주 탄탄한 기록을 바탕으로 생각했는데 삼국유사의 과거 기록에 근본적 의심이 오기 시작한 거예요. 하지만 요즘은 새로운 학설이 나왔죠. 잠깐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게 백제 미륵사지. 오케이? 미륵사 복원도인데요. 아, 이 미륵사 어디 있는지 알죠? 다시 한번 말하지만 이 무왕, 철새 무왕 때 도읍을 익산까지 갈라했잖아요. 익산의 미륵사. 그 미륵사지를 복원한 복원도인데요. 돈 받았습니다. 잘 그렸잖아요, 얘가. 똘똘하게. 자, 여러분 구조 잠깐 봐보세요. 이 궁궐의 구조가, 이, 아니, 궁궐이 아니에요. 사찰의 구조가 보이나요? 이게 보여. 이건 목탑이에요. 좌우에, 동, 좌우에, 동과 서에, 오케이? 석탑이 서 있는 겁니다. 미륵사의 석탑이 요겁니다. 참고로 말하면. 여기서 사택 적덕의 따님이 나오신 겁니다. 이걸 가만히 들여다보면서 어떤 생각이 들어요? 아, 이게 <laughs> 맞을 수 있다 생각이 들지 않아요? 왕비께서 one, two 이러면 되지가 않겠어요? 왕 계시고요. 구조를 보니까 아, 무왕은 왕비가 두 분이시면 이야기가 굉장히 해결이 되네. 근데 구조가 그러하네. 하필이면 그것도 제이 왕비 자리 같은 여기서 나왔네. 설명이 돼버린 거예요. 우리의 아름다웠던 동화는 깨지지 않았어요. 별 재미없나요? <laughs> 자, 아니 진짜 우리는 이거 삼국유사의 기록의 진위 여부가 의문시되면서부터 되게 문제됐던 이야기였어요. 근데 아, 그렇지 않는 것 같다. 차라리 그 우리 이런 스님이 좀 더 써줬으면 우리 일왕비 되셨고 또 나중에 왕비를 얻으셨다 이런, 이런 말씀 논란이 없었을 것 같은데. 근데 현재 이렇게 생각하신 분들이 많습니다. 꼭 맞다는 아니죠. 이런 기록, 이런 추정이니까.
그리고 백제 또 다른 정림사지 오층 석탑입니다. 백제 거라는 거. 이것도 초기 석탑이죠. 양식이 뭐라는 거야? 그럼요. 목탑 양식으로 되는 거고요. 어? 그리고 중요한 건 여기에 낙서한 놈이 나온 거예요. 여기 낙서한 놈이 누구냐? 당의 소정방이에요. 아십니까? 잘 모르시죠? 백제가 멸망한 게 신라와 당나라 연합군이었죠. 나당 연합군. 김유신이 이끄는 신라군. 당나라도 이끌고 온 놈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 놈이 누군데요? 소정방이에요. 요 놈이 백제를 멸망시킨 다음에 나 백제 멸망시켰어. 백제를 평정했어. 그러다 평제탑이에요. 죽이고 싶죠? 우리 탑에다가 낙서까지 하고 간 놈이에요. 그 일명 평제탑 보시고요. 그러니까 신라거 잠깐 보겠습니다. 이것도 복원도입니다. 오케이? 황룡사 구층 목탑이 현재 있어요 없어요? 목탑이죠. 있을 리가 없습니다. 오케이? 여기서 꼭 받을 거 뭐냐면 어느 왕 세웠냐예요. 어느 왕 때요? 선덕여 왕 때. 우리 한번 이거 소개한 바 있었죠? 누구요? 스님 이야기 때 본 거예요. 불교 이야기. 누구 때요? 자장. 에이, 자장이 자장하니까 꿈을 꿨다며. 미안해요. 예? 기억에 나라고 한번 해봤더니 정말 분이 영 쎄한. 거기도 중국의 신선이 나왔다며요. 자기 아들이 용이라고. 맞아? 그래서 여기다 구층의 탑을 쌓으면 아홉 개의 나라가 항복하고 삼십육 국이 조공을 바칠 거라고. 세운, 쌓은 게 뭐다? 황룡사 구층목탑. 세운 목적이 뭐예요? 그렇죠. 세운 목적. 불교 전파가 아니잖아. 아홉 나라가 항복하고 삼십육 국 조공을 바친다며. 전형적인 거지. 호국이지? 선동이 세웠던 황룡사 구층목탑각. 근데 이게 불탄 게 언제라고요? 몽골 때, 몽골 침략 때 불탔던 황룡사 구층목탑 받으시고. 그리고 또 나왔죠. 분황사 모전석탑이에요. 이게 아주 독특합니다. 분황사 모전석탑이죠. 아까 이 전자 어디서 봤지? 그치? 요, 이 전자가 뭔지 이 전자죠. 무슨 전자? 벽돌 전자. 벽돌을 뭐 했다? 뭐가 뭐 같아요? 모방했다야. 오케이? 그러니까 전탑을 모방했다야. 아까 말했지? 뭐 한 거라고요? 돌을 깎은 거라 벽돌을 깎았던. <laughs> 진짜 너무 힘들어서 깎잖아요. 그게 그 유명한 모전석탑. 오케이? 이것도 어느, 어느 왕 때요? 선덕여 왕 때. 왜 선덕여 왕인 줄 알아? 이 분황사 봐도 보면 알아. 이 분자가 무슨 분자일 것 같아요? 향기 분자야. 황이 뭘 것 같아요? 황제할 때 황자야.
이해가죠? 향기나는 향, 황제예요. 남성이다 여성이다? 여성. 첫 번째도 선덕여왕 관련된 이야기예요. 오케이? 거기에 벽돌 전탑을 모방해서 <laughs> 깎아서 만든 석탑, 분황사 모전석탑. 이해가시죠? 봐두시고. 그래서 분황. 이게 향기 분자라고요. 그리고 이거 신라탑으로는 처음 본 거 맞죠? 이건 현재 안 남아있다며. 그러니까 현존은 가장 오래된 석탑인지 알겠지? 석탑은 석탑이야. 근데 모전 석탑일 뿐이야. 전석, 전탑을 베꼈던. 이해가시죠? 전탑 베낀 모전 석탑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나머지 이제 통일신라의 탑들을 잠깐 볼게요. 오케이? 통일신라 보시면 그 전에 석탑을 보는 방법을 좀 설명해 드리면 짜잔 짠 짠 짠 뭐 다 나왔네. 먼저 석탑 보는 법도 배우고 해야지. 석탑의 구조를 세 개로 쪼갤 수 있다는 거 알아요? 요 아래까지 요게 뭔지 알아요? 기단이에요. 에? 이거 기단이라 부르고요. 요걸 뭐라 하면 돼요? 탑신이라 불러요. 탑신. 탑의 몸체. 오케이? 그리고 메뉴 요 위에 꼭대기 있죠? 이걸 상륜 그래요. 상륜. 오케이? 탑의 구조는 크게 세 개 나눠요. 자, 층 뭐로 셀 것 같아요? 그러니까 탑신만 세는 거예요. 요게 층 세는 방법. 삼 층인지 알겠어요? 기단 막 세우고 그러지 말아요. 이 기단 빼고 탑신만 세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삼 층 탑이에요. 이게 불국사 삼 층 탑. 일명 석가탑. 한때 무영탑이라 그림자가 안 보인다고. 아, 이건 뭐 설화 이야기는 그 얘기 안 갈 거고요. 비극적인 무영탑. 뭐 이렇게 남편이 가서 이거 석공인데, 응? 이 탑을 조성했는데 이거 다 끝나면 오기로 했는데 안 와고도 와이프가 너무 슬퍼했대요. 남편이 말했대. 이게 다 완성되면 저게 그 연못에 그림자가 질 거라고. 근데 끝까지 그림자가 안 지더래. 그래서 와이프가 마음 상해갖고 네, 생을 마감했던 이 무영탑. 이 영이 그림자의 영자예요. 그림자가 없는 탑. 그리고 해체 과정에 이거 다시 이쁘게 잘 만들었잖아. 그 해체 보수 과정에서 나온 게 바로 뭐다? 무구정왕 대다라니경. 현재는 가장 오래된 목판 인쇄물 잊지 마시고. 오케이? 이해도 재밌습니다. 이거 몇 층이에요? 이것도 이중기단 위에 삼 층 보이죠? 감문사지 삼 층 석탑과. 오케이? 어, 보시고. 우리 이거 어느 왕 때 봤어요? 신문왕 때 봤던 거 맞지? 감은사 이야기했잖아. 아버지 은혜에 감사하는. 기억나요? 그 감은사 사찰 세워진 배경 봤던, 봤던 것 같아. 기억나? 문무왕 용됐잖아. 쉬라고. 응? 그리고 왜? 그리고 불국사에 불국사 다보타도 잠깐 나와 있고.
그리고 화엄사 사사자 삼 층 석탑. 왜 화 사사자냐면 여기 계단에 네 마리 사자 보이죠? 우리나라 유일한 사자탑이에요. 한 형수 몇 층이라고요? 삼 층이고. 맞죠? 다시 여기에 진전사지 몇 층 탑? 삼 층이 보이죠? 밑에 계단 나와 있고 층수 셀 수 있죠? 삼 층이고. 여러분, 자, 통일신라 탑의 특징 보이지? 갑자기 특징이 보이지 않아? 뭔데? 삼 층. 오케이. 이중 계단 이후에 삼 층이야. 근데 하대에 와서 달라진다야. 하대에 와서 달라진 가장 중요한 배경 보세요. 뭐가 달라졌나? 난 딱 보이네. 저 카메라 안에도 보이나? 여기 뭐가 보이지 않아요? 뭐가 있는 것 같지 않아 여기? 너무 멀어서 안 보이나? 보일 것 같은데? 보이죠? 나만큼 눈이 나쁘나? 보이죠? 뭐가 그려놓은 것 같지 않아? 맞죠? 맞아. 불상이 부조되어 있는 거야. 이때부터는 전혀 다르게 이렇게 부조된 불상도 나오고요. 자, 여기 소개할 게 있어요. 이게 신라 하대인지 아는 방법이 뭐냐? 첫 번째 사찰이 진전사예요. 혹시 진전사 누가 세웠는지 기억나요? 기억이 너무 가물가물할 것 같아요. 도의야. 도선 아니야? 쿵치를 말고. 도의 어디서 봤어요? 예, 선종. 우리나라 선종이 출발했던 그 유명한 승려가 도의라고. 그 도의가 창건한 게 바로 진전사야. 여러분, 자, 선종 신라 중대바 하대바. 하대. 하대의 그 선종 산문을 열게 됐던 그 문화에서 산문이 열릴 거거든. 오케이? 구산이 열릴 거란 말이야. 그 출발했던 인물이 바로 도의인데, 도의가 세운 첫 번째 사찰이 바로 뭐라고요? 진전사. 그럼 진전사가 보이면 신라 중대 하대야. 하대인데 그 탑 보니까 하대인지도 알겠더라. 맞지? 통일신라니까 무조건 몇 층인데? 삼 층인데 와, 여기다가 부조를 했구나. 오케이? 그래서 이거 어디가 다? 신라 하대. 오케이? 이해가시죠? 신라 하대인 거 달라진 보인 모습 보이죠? 하대, 하대. 이때부터는 하대가 시작된 거야. 위가 중대라면 내가 탑도 그래서 순서로 나이를 맞춘 거야. 중대 쫙! 이제 하대. 하대는 또 달라진 게 뭐야? 석탑. 그래, 층수가 바뀐 거야. 이제 상층탑의 변화가 생긴 거야. 이렇게 층수의 변화가 생기는 게 고려가야. 그러니까 이제 신라 중, 통일신라에서 고려가는 징검다리 이 탑이 있는 거야. 맞지? 충주 탑평리에 몇 층 석탑? 칠 층이야. 오케이? 자, 이 탑에 유명한 일화가 있어요. 일명 중앙탑.
음, 버티겠지 뭐. 이게 중앙탑. 왜 중앙이라 했어? 한번 이야기 안 했나요? 이 충주가 주, 한반도 중앙인지 밝혀졌다니까. 신라 하대 때? 한번 이야기하지 않았어요? 한반도 그 신라 경계 남쪽에서 또 그리고 북쪽 경계에서 사람들 걸어보라 시작했다니까. 그래서 만난 곳이 충주였다니까. 난 이게 정말 너무 신기해. <laughs> 만난 게 신기해. 그렇지 않아요? 이게 기적이지. 아무튼 진짜 기적 같지 않아요? 오케이? 현재, 현재하는 신라 탑 중에 제일 높은 칠 층이니까 제일 높을 거 아니야. 확인할 수 있고. 그리고 신라 때 제일 중요한 게 뭐다? 신라 때는 선종의 시대라고 했잖아. 불교로 치면. 선종이 숙려 죽으면 어쩐다고요? 땅에 묻는다, 불에 태운다. 불에 화장한다겠지. 그 사리 보관한다겠지. 그 사리함을 두는 곳을 뭐라 한다고요? 탑이 아니라 뭐라 한다겠어? 승탑이라고 한다 했잖아. 맞아. 이제부터 뭐 나온다? 승탑 보인다. 오케이? 신라의 대표적 승탑이고요. 승탑 보는 게 신라 하대다. 하대 건지 다 알겠어? 하대 건지 달라진지 알겠지? 기본적으로 신라 몇 층 탑이고 삼 층이고 이건 삼 층이야. 근데 이렇게 좀 달라지기 시작했고 삼 층 탑으로도. 그리고 층수 달라진 게 보이고 고려는 그래서 다층으로 바뀐 게도 보이는 거야. 그리고 승탑도 나오기 시작했더라. 맞아요? 신라 승탑 보니까 아, 쟤 되게 둥그스름하지? 그치? 본체가 둥그스름하지? 이게 팔, 이게 팔각 온당형이라는 거야. 둥그스럽게. 팔각은 팔각이야. 팔각 온당형이야. 오케이? 이게 신라 승탑의 특징. 자, 나오면 신라 언제 말한다고? 신라 하대. 불교로 치면 교종, 선종, 선종. 자, 이런 것을 건립을 지원했던 게 바로 어느 정치 세력이겠어? 그렇지, 호족이지. 호족의 정치 영향을 반영하는, 오케이? 승탑도 보이고. 그리고 이 승탑에는 여러분 반드시 옆에 뭐가 붙어있어? 탑비 붙는 거야. 왜? 이거 누구 살인지 알아야 할 거 아니야. 맞잖아. 누구 살인지 알아야 할 거 아니야. 그러니까 탑비가 붙는 거예요. 내가 이쯤에서 가끔 소개합니다. 우리나라 벚꽃 제일 이쁜 곳. 내가 여기서 나한테 뭔가 해줘야 할 것 같지 않아? 하동에서? 내가 이렇게 선전하는데, 내가 몇 년째 선전했는데, 어? 진짜 정말로 이뻐요. 내가 본 최소한 내가 아는 벚꽃 피는 곳이 제일 이뻤던 건 이곳이에요. 진짜로. 미친 듯이 이뻐요. 봄 되면 내가 가장 최애로 가는 곳이 여기예요. 어. 음, 여러분도 어, 수험생 생활하신 분들은 꼭 시험 붙고 <laughs> 시험 붙기 전에 못 가고요. 그죠? 그리고 나중에 기회 되시면 주말은 못 갑니다. 못 나옵니다. 들어가면 한번 가보면 압니다. 아, 이게 축제기에는 못 가는구나. 뭐 이거 압니다. 진짜 못 나온 동네예요. 정말 내가 후회하진 않습니다. 엄청 이쁩니다. 소개.
그리고 신라에 뭐도 있다? 이 우리 계속 석탑만 보고 왔잖아, 석탑까지. 근데 신라에 뭐도 있었다? 전탑도 있었다. 신라에 전탑이 없었던 건 아니다. 맞잖아요? 원래는 목탑이었는데 이게 석탑과 전탑 나뉜다 했잖아. 전탑도 있더라. 확인하시면 될 거고요. 법흥사지 나와 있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발해도 탑이 있다. 발해의 탑. 오케이? 영광탑이라 불리는 발해의 탑도 있다. 근데 발해탑은 뭐, 무슨 탑이다? 전탑입니다. 발해 전탑이란 말은 잠깐만 어느 나라 영향 받은지 딱 보이겠지. 난 이제 발해 문화가 두 가지일 거 아니야. 고구려든지 당이든지. 이건 뭐다야? 당이야, 당. 오케이? 발해의 전탑, 영광탑까지. 탑 보셨나요? 오케이. 신라탑은 기본적으로 몇 층이다? 삼 층. 탑 너무해서 헷갈릴 수 있다. 삼 층. 근데 하대 때는 그 삼 층도 변화를 겪는다. 진전사 보니까 어째요? 구조가 보이기도 하고, 층수가 올라가기도 하고, 그리고 하대 때는 어째요? 이렇게 선종의 영향으로 승탑도 만들어지고 그 옆에 탑비도 붙고. 맞죠? 그리고 따로 받을 것 중에 신라에는 전탑도 있긴 있었다. 오케이? 이해가죠? 발해도 탑이 현재 전환한 건 전탑만 보인다. 그래서 당의 영향을 확인할 수 있다. 됐습니까? 이해가죠? 그냥 보면 정신 하나도 없잖아요. 많기도 많다. 하나도 눈에 안 들어오나 이거잖아. 근데 이렇게 보니까 이해는 가요? 보이죠? 탑이란 게. 맞아요. 그러니까 뭔가 맥락 있게 알고 봐야지 보인다야. 안 그러면 볼 수 없다야. 이해가죠?